저는 오늘 춘계 석전 봉행의 집례를 맡은 향교 감사 김대건입니다. 봉행에 참석해 주신 유림, 내빈 여러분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초원관에는 그 이재문 전교님이 맡아주시고, 그 아원관에는 성산이 고향이며 군산시 자치행정국장을 마지막으로 정년 퇴임하신 우리 황호준님께서 맡아주셨습니다. 종원관에는 그 임피 읍내가 고향이고 현재는 군산 시내에 거주하시고 제55위 동창회장을 맡고 계신 최의균님께서 맡아주셨습니다. 오늘 의식은 국민의례, 석전봉행, 음봉례, 망예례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금년은 공기 2576년 되는 해이며 오늘은 공자님 춘기 석전을 봉행하는 날입니다. 석전이란 문묘에서 공부자에게 제사를 지내는 의식을 말합니다. 만세 종사이신 공자님께서 우리들에게 남기신 인의 도덕 이상을 근본으로 삼아 사람으로서 마땅히 행하여야 할 효제 중심의 실천과 수재지평의 도를 기리고 본을 받는 예입니다. 매년 음력 2월과 8월 상정일에 제사를 올려 석전대제, 즉 돌아가신 날, 춘기 석전대제, 추기 탄생하신 날로 불립니다. 석정의 석은 베풀다, 차려놓다는 뜻이고, 전에 술병에 술을 담아놓고 덮개를 덮어놓은 형상으로 빚은 지 오래된 술을 의미하는 추와 물건을 얹어두는 받침대를 상징하는 대의 합성자로 정성스럽게 빚은 술로 받들어 올린다는 뜻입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다음은 순국선열과 먼저 가신 유림의 명복을 비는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어서 문묘 사배가 있겠습니다. 국궁 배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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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신. 지금부터 석전봉행을 시작하겠습니다.